이게 갑자기 자기 어떤 그런 의식과 권위를 내리고 그런 복장을 입고 어린이 눈높이에 맞춰서 입고 나온다는 거, 이게 진정한 초반인데 벌써 내 목소리가 살 빼세, 살 빼고 예뻐 보이세. 장하다 우리 친구들 즐겁게 하여 엄마에게 효도하세. 자, 제가 알강이라 외치면 동강이라 외치, 달강이라 외쳐주십시오.
알강 달강.
자, 알강하면 달강, 알강!
네.
진정한 한복과 국악을 즐기는 친구들, 서양음악보다 우리의 성을 즐기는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꽃장면에 맞춰 부모님과 아이들의 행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송이고와 악동난타 가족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집니다. 最上热，地下要好高兴，你好，带棒罗，带手罗，你得到赔偿。용역이 아 정말 멋지다. 한산적입니다. 한산적을 영어 다 중국어로 무대 많이 하시는.
팔 민주운동의 역사적 사실을 인식하고자 또 청소년의 민주주의 의식을 표현하고자 나가고 있는 학교가 되겠습니다. 교육 수도라는 대구광역시 교육청의 슬로건 아래 학교
그것을 써먹기를 희망이 잃어버리게 됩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뛰어가거나 집중하면서 행복감을 얻어내야 한다는데요. 그것만 우리에게 맞고 보이고요. 학생들의 입맛으로 구성된 개성 있는 복장과 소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 함께 그 꿈을 이루자는
컬러풀 퍼레이드 함께하고 계십니다. 십구 번까지
이 친구들 우리 대구에서 공부하는 중국 유학생들이네요.
그렇습니다. 대구경북 지역 중국 유학생팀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 국기를 가지고 전 세계가 합방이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십일 번이죠. 대구가톨릭대학교 에듀 댄스팀의 입장.
그러다가 이게 앞에 지나갈 때는 적당히 스스로 수밖에 없어요. 그 걸음걸이도 두 배 정도 빨라지고 있는데 아마 저 친구들 엄청
이번 퍼레이드는
십 년간 미국, 중국 여러 나라에 파견되어서 멋진 시범을 보인다고 하는데 세계 태권도 한마당대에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결사포를 가지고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일본 있습니다. 몽골 있습니다. 캄보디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더 어디 어느 나라 있냐? 저쪽에 멕시코. 만다제 만다르 비아제레자 스도비다. 알라 파르팔리와라 도바레게 도르보시오라 다파지봉
팀이 되겠습니다.
아, 멋진 분들이군요. 자, 전문 코스프레자답게 코스프레 의지입니다. 저게 저게 뭐냐, 어떤 백작이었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크맨 아니겠습니까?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범 들어갑니다.